안녕하세요. 십팔 점 오 도입니다. 폭군의셰프 재미있지 않나요? 원작이 있다고는 하지만 왕연희가 연지영의 요리로 인해서 어떻게 심리 변화를 보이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또 윤아도 본인에게 잘 어울리는 배역을 맡았다는 그런 생각도 들죠. 일 화의 핵심 요리는 바로 고추장 버터 비빔밥이었습니다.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여기서 의문이 들지요. 과연 이게 단순한 요리였을까? 왜 그 요리를 가져왔을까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산에서 직접 따서 향이 가득한 나물에다가 고추장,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참기름, 참기름이 없어서 주머니에 넣어왔던 버터로 고소한 향을 냈었죠. 거기에 보리밥이었습니다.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조합이죠. 아는 사람은 알죠. 그 맛을 벌써 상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고추장은 맵고 짭짤하면서도 발효에서 오는 깊은 단맛이 있죠. 맵기는 하지만요. 그런데 보리밥은 쌀밥보다는 덜 찰지고 담백합니다. 씹을수록 고소하고 구수한 풍미가 살아나거든요. 자, 여기서 마법이 일어나죠. 강렬한 고추장의 자극을 보리밥이 중화시켜줍니다. 구수한 보리의 맛이 고추장의 단맛과 만나서 균형을 이루죠. 그래서 보리밥의 고추장이 아주 찰떡궁합입니다. 보리밥은 쌀밥에 비해서 까슬까슬하고 좀 질기죠. 음, 고추장은 매끄럽고 점성이 있다 보니까 밥 아래 잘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보리밥의 거친 식감을 고추장이 부드럽게 감싸주면서 그렇게 씹는 맛과 삼키는 맛이 동시에 살아나는 겁니다. 상처가 많아서 거친 왕연희와 그걸 부드럽게 감싸주는 연지영, 두 사람의 관계와 매치가 되죠. 처음에는 왕연희가 이 음식을 먹으면서 깡보리밥이라고 그렇게 비웃었죠. 길금은 먹기는 먹는데 매워서 정신을 못 차립니다. 처음 먹고요. 당연하죠. 처음 먹어보는 고추장이죠. 연희군 시절에는 없던 음식입니다. 왕연희는 독을 탄 것으로 오해할 만큼 매워서 또 고생을 하게 되죠. 여기서 이제 반전이 일어나죠. 몇 번을 먹던 길금이 갑자기 너무 맛있게 먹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왕이현 역시도 다시 먹게 되면서 감동을 하게 되죠. 폐비로 죽은 어머니 연씨가 어릴 때 자신을 먹이던 행복하고 따스한 기억이 떠오르면서 눈물까지 흘리게 됩니다. 이상하죠? 처음 먹어보는 매운 음식을 먹었는데 왜 어머니 생각이 났을까요? 아, 여기서 작가의 설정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 요리를 가져오면서 드라마의 시작, 인물과의 관계를 이 요리에서 담아냈던 것 같습니다. 공교롭게도 지영이 가져온 재료들은 모두 당시 조선에는 없던 재료들입니다. 고추도 조선 후기에 들어온 농산물이고 버터는 뭐 두말할 것도 없이 조선에는 없는 식재료죠. 고추장은 이방인인 연지영이 가져온 혀에서 불이 나게 하는 낯선 맛이었습니다. 버터는요, 조선에는 없는 재료인데 익숙하지만 새로운 참기름의 대체자 역할을 할 수 있게 되지요.
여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참기름이 있어야 고추장 비빔밥이 완성이 되죠. 그런데 참기름이 없었습니다. 그 대체제로 사용한 게 바로 버터였죠. 익숙하지만 새로운 대체제였던 겁니다. 그걸 먹은 왕 이연은 매워서 괴로워하다가 나중에는 엄마인 폐비 연씨를 떠올리며 눈물까지 흘렸던 겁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죽은 어머니 연씨를 기억했다는 것, 그건 정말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죽은 어머니 연씨를 기억했다는 건 중요한 장면이죠. 진짜 의미가 드러납니다. 고추장처럼 강렬하고 또 낯선 자극이 왕의 닫혔던 감각을 열었다는 얘기거든요. 앞으로 지영이 차갑게 닫혀버린 왕 이연의 감각을 그 마음을 열게 된다라고 하는 요리로 그 메타포를 담고 있는 거죠. 버터가 특히 더 재밌습니다. 참기름이 있어야 되는데 참기름이 없죠. 그래서 버터가 대신을 한 거잖아요. 이건 어머니의 부재를 다루는 방식입니다. 어머니의 부재를 다른 방식으로 치유하는 대체제가 버터라는 거죠. 대체되는 위로를 상징하고 있는 겁니다. 이 대체라는 개념이 핵심인 거죠. 단순한 요리 기술을 넘어서 왕 이연이 갖고 있었던 결핍을 메우는 방식을 은유하는 겁니다. 왕 이연은 어머니의 존재, 그러니까 참기름처럼 본래 있어야 했던 게 사라진 상태죠. 그래서 방황하고 괴로워하고 그 안에 분노가 가득하죠. 그런데 버터는 그 자리를 완전히 똑같이 채우지는 못하죠. 참기름은 아니니까. 그런데 다른 방식으로 그 참기름의 공백을 다른 방식으로 공백을 덮어줍니다. 버터는 부재한 사랑을 대신 메워주는 새로운 가능성, 바로 연지영의 존재를, 그 의미를 상징하고 있는 겁니다. 이연의 그 새로운 가능성, 그, 그 공백을 메워주는 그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왕의 몸이 정직하게 반응했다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궁궐의 모든 산해진미를 먹었던 이연이죠. 대단한 미식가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사실 그건 모두 왕이니까 누리는 권력이었죠. 그런데 이 고추장 버터 비빔밥을 먹고는 왕의 몸이 정직하게 반응을 합니다. 얼굴이 벌게지고 매워서 혼쭐이 나고 땀도 나고 눈물도 나죠. 우리가 매운 음식을 먹으면 스트레스가 풀리는 이유도 아마도 몸이 정직하게 그렇게 반응을 해서 그런 게 아닐까요? 왕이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이 불편했던 경험, 그게 아마도 왕 이연의 억눌린 감각을 깨웠던 겁니다. 그때 떠올린 게 바로 폐비 연씨였죠. 어릴 적 자신에게 밥을 먹여주던 그 느낌, 따뜻한 집밥과 엄마의 흔적이었죠. 오히려 매운맛을 먹었는데도 말이죠. 그건 왕 이연이 갖고 있었던 가장 깊은 결핍을 이 음식이 건드린 겁니다. 음식이 마음을 연다는 메타포, 이 드라마 전체를 아우르고 있는 그 메타포의 시작인 거죠. 어린 나이에 어머니를 잃고 권력의 그림자에서 불안과 고독에 잠식됐던 마음 말이죠. 결국 독특한 요리인 고추장 버터 비빔밥은 왕 이연의 가장 깊은 결핍인 엄마의 부재와 또 어린 시절의 상처를 건드리는 겁니다. 고추장 버터 비빔밥은 결핍된 감정과 기억을 되살려주는 매개차로 작동을 하는 거죠. 동시에 그 상처를 다른 방식으로 메워줄 새로운 관계, 버터와 같은 연적인 시작을 알리는 은유적인 장치였던 겁니다. 이게 바로 폭군 셰프에서 요리의 진짜 역할이었던 거죠. 고추장과 버터가 갖고 있는 중요한 의미라고 할 수 있겠죠. 앞으로 어떻게 요리를 맛깔나게 표현하고 또 그 맛을 인물들이 어떻게 표현할지, 또 그 요리에 따라서 인물의 심리, 왕의 심리가 어떻게 성장해가고 돌아서게 되고 발전하게 될지가 기대가 됩니다. 사람 마음 안에 있는 근본적인 심리를 여는 역할을 하는 요리들은 어떻게 표현이 될까 기대가 많이 되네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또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폭군의셰프 십팔 점 오 도와 함께 하시죠. 고맙습니다.